안녕하세요. 무더운 여름 잘 보내고 계시나요? 오늘은 네 개의 브랜드 이천이십삼 년 신상 가방 다섯 개씩 소개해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브랜드는 미우미우, 끌로에, 발렌시아가, 버버리예요. 그럼 빨리 보러 가실까요? Go go! 첫 번째 소개할 브랜드는 미우미우예요. 이천이십삼 년 미우미우 신상 가방 다섯 가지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완더 마테라세 나파 가죽 호보 미니백. 미우미우의 완더백은 굉장히 유명하죠. 장원영님께서 자주 착용하셔서 유명하기도 한 완더백이고요. 이 제품은 미니 사이즈로 숄더 스트랩이 있고 색상도 다양합니다. 가격은 이백오십만 원입니다. 두 번째, 마테라세 나파 가죽 탑 핸들백. 이 제품은 역동적이고 컴팩트하고 우아한 라인의 디자인이고요. 잠금 장치가 있는 지퍼 클로저가 활용성이 뛰어나고 여성적이면서도 모던한 느낌의 백이에요. 가격은 삼백삼십만 원이네요. 세 번째, 아르카디 가죽백. 이 제품은 스몰 사이즈로 조금 더 큰 사이즈도 있고요. 관심 있는 분들은 사이즈 확인 부탁드립니다. 이 제품도 색상이 다양하고 crossbody, tote, shoulder bag으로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가격은 삼백십오만 원입니다. 네 번째, 가죽 호보백. 이 제품은 브라운 색상이 곧 출시 예정의 제품이고요. 현재 블랙, 화이트, 레드 색상은 구매가 가능한 제품이에요. 호보백이 인기가 많은 요즘 크로스 스트랩이 있어서 더욱 실용적으로 잘 활송, 활용할 수 있는 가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격은 이백사십오만 원이네요. 다섯 번째, 가죽 탑 핸들백. 이 제품도 곧 출시 예정인 제품이고요. 미우미우에서 아이코닉한 탑 핸들백을 세련되고 현대적이며 활용도 높은 디자인으로 재해석한 제품이고요. 가격은 이백사십오만 원이네요. 다음 브랜드는 끌로에입니다. 다음 끌로에의 이천이십삼 년 신상 가방 첫 번째 우디 미디엄 토트백. 끌로에 우디백은 너무 유명하죠. 여름 되면 더욱더 생각나는 우디백인데요. 이 제품은 린넨 캔버스의 shiny calfskin strip 디테일이 돋보이는 디자인으로 색상과 소재의 다양한 조합으로 나오는 제품 중 하나인데요. 끌로에 하면 대표적인 색상과 패턴이 이렇게 떠오르는 제품 중 하나인 것 같아서 소개해드립니다. 가격은 백사십삼만 원대입니다. 두 번째, 우디 미니 토트백. 이 제품은 calfskin 소재로 휴대폰 수납이 가능한 컴팩트한 사이즈고요. 색상이 다양하게 있어요. 가격은 백칠십만 원대입니다. 세 번째, 마르시 더블 캐리백. 이 제품은 미니 스몰 사이즈도 있지만 지금 소개해드리는 사이즈는 조금 더 큰 사이즈로 넉넉한 크기의 실용적인 데일리 백입니다. calfskin 소재이며 색상이 다양하고 탈착 가능한 스트랩으로 다양한 연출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가격은 이백구십만 원대입니다.
네 번째, 모니 medium tote bag. 이 제품은 shiny calfskin 소재이고 whip stitching 장식의 가장자리 디테일이 돋보이는 넉넉한 사이즈의 daily bag이에요. 가격은 삼백삼십만 원대입니다. 다섯 번째, 페넬로페 미니 soft shoulder bag. 이 제품은 dark green 색상이 exclusive 제품이네요. 페넬로페 미니 soft shoulder bag은 large bag의 여유로운 실루엣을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재해석한 제품으로 natural grain calfskin 소재예요. 가격은 이백이십만 원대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브랜드는 발렌시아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발렌시아가 신상 첫 번째 비비 soft large flat bag. 요새 큰 사이즈로 멋스럽게 툭 매는 가방 하면 떠오르는 스타일이 flat bag 스타일인데 발렌시아가에서 large 사이즈 flat bag이 나왔네요. 심지어 실버 메탈 체인과 스트랩의 디자인, 로고 turn lock 잠금 장치가 굉장히 세련된 느낌이고 peach 송아지 가죽 소재예요. 화이트 블랙 색상이 있고요. small 사이즈도 있네요. 가격은 사백칠만 오천 원입니다. 두 번째, 르카골 미니 체인백. 발렌시아가의 르카골백은 연예인 한소희님께서 자주 착용, 착용하셔서 더 인기가 많아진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르카골 미니 사이즈로 shoulder chain strap이 있는 디자인이에요. 소재와 색상에 따라 가격이 조금씩 상이하고요. 이 제품은 이백팔만 원입니다. 세 번째, 르카골 X small metallized shoulder bag. 이 제품은 metallized 아레나 lambskin 소재고요. 탈부착 지퍼 파우치, 하트 거울이 있고 braid 처리된 가죽 shoulder pad 또한 포인트 되는 제품이에요. 가격은 삼백삼십일만 원입니다. 네 번째, medium cult chain bag. 이 제품은 calfskin 소재로 shoulder 및 crossbody 가능한 chain strap이 있는 제품이고요. 발렌시아가만의 느낌이 담긴 디자인으로 소재, 색상, 사이즈가 다양하게 있고 가격 또한 조금씩 상이해요. 지금 보고 계시는 제품은 사백삼십이만 오천 원입니다. 다섯 번째, 르카골 미니 더플백. 이 제품은 컴팩트한 사이즈의 르카골 시리즈의 더플백입니다. 이 더플백 디자인은 르카골 보스턴백 같은 느낌이에요. 가격은 이백구십일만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브랜드는 버버리입니다. 체크 패턴 하면 바로 떠오르는 버버리 이천이십삼 년 신상 제품 첫 번째 미니 티디 bucket bag. 이 제품은 토마스 버버리 모노그램이 돋보이는 Italian tanning grain 가죽 소재의 drawstring bucket bag이에요. 미니 사이즈로 소재와 색상에 따라 가격이 상이한데 이 제품은 백구십오만 원입니다. 두 번째, 미니 프란시스 백. 이 제품은 심플하면서 구조적인 디자인의 백으로 캔버스와 송아지 가죽의 조합의 소재이고요. Personalization 서비스를 통해서 나만의 영문 이니셜 최대 세 자까지 담을 수 있는 개인화 서비스가 적용된 제품이에요. 색상과 소재에 따라 가격이 상이하며 지금 보고 계시는 제품은 삼백오만 원입니다.
세 번째, top handle 노트백. 이 제품은 기존의 노트백에 top handle이 달려있고 조금 더 작은 사이즈예요. 버버리 체크가 돋보이는 디자인이네요. 가격은 이백삼십구만 원입니다. 네 번째, 미니 티비백. 이 제품은 미니 사이즈로 간단한 소지품과 휴대폰 수납이 가능하며 내부에 칸을 수납, 수납 칸이 있고요. 탈착 가능한 스트랩이 있어요. 소재와 색상에 따라 가격이 상이하며 지금 보고 있는 제품은 이백오십오만 원입니다. 다섯 번째, 슬링백. 이 제품은 버버리 체크가 굉장히 돋보이는 가방이네요. 일단 간편하게 들고 다니기 좋은 호보백이 인기가 많은 요즘에 딱인 제품인 것 같아요. 가격은 이백십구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네 개의 브랜드의 이천이십삼 년 신상 가방 알아보았는데요. 자신의 취향에 따라서 선호하는 브랜드가 달라지는데 이번 영상은 각 브랜드마다 색깔이 다 달라서 어떤 게 예쁘다 좋다 말하기는 어렵네요. 자, 그럼 오늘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빠른 시일 내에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안녕.